어휘력을 이게 문제가 있으면 공부 잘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어휘력을 키워줄 수 있을까요? 책을 많이 본다. 그렇게 무책임한 얘기는 앞으로 하지 마세요. 지금 중학교 삼 학년이야. 저 책만 읽어, 책 안 읽어도 너 이제 어휘력 떨어져. 그럼 지금 책 읽으라고요. 지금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비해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어휘력을 높이기 위해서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한자 공부를 해야 된다. 이게 본질적으로는 아니 아주 기초의 바탕으로는 맞죠. 내가 초등학생이라면 그렇게 해줘야 되고. 근데 지금 당장 기말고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모든 어휘를 막 네모쳐가지고 너 책을 안 읽어서 이러는 거야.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아이들 동기만 꺾어먹습니다. 그런 얘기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아요. 해도 도움이 안 되니까. 만약에 그 얘기 할 거면은 평상시 겨울방학 때 그 아이 책 좀 읽히고 <laughs> 그렇게 프로그램 가지고 해주는 게 낫겠죠. 아니면 뭐 어휘장 사서 읽게 하든지 아니면 한자 공부 시키든지 그건 이제 다른 여유 있을 때 하고요. 지금 당장 시험 공부하고 있는데 어휘의 문제. 근데 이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아니, 바탕에 있는 어떤 능력을 좀 깨워주면 상당히 많이 좋아집니다. 그걸 좀 얘기하려고 해요. 이 어휘력 확장하기의 핵심을 뭐라고 하냐면 개념 심화학습법이라고 합니다. 개념 심화학습법. 이 개념 심화학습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는 아이가 네모를 쳤어요. 일단은 네모를 쳤어요. 첫 번째 단계는 모르는 어휘에 네모치기를 습관화해야 됩니다. 네모치기 해야 돼요. 자, 그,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네모친 다음에 뭘 하냐가 중요해요. 뭐 할까요? 찾아보면은 그 능력이 안 키워집니다. 뭐하고 똑같냐면, 선생님 이게 무슨 뜻이에요? 어, 그거 무슨 뜻이야? 이거하고 똑같아요. 좀 있으면 또 물어봐요.
무슨 뜻인지 생각해 보는 거야, 자기가. 앞뒤 앞뒤 연결.
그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에요. 알려드릴게요. 어, 끝까지 읽어. 그래요.
아, 몰라도.
표시하는 그냥 끝까지 읽는 거예요. 근데 중간에서 찾잖아요. 찾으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언어가 그렇게 생겨 먹었어요. 근데 중간에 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일단 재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리듬이 끊어지고, 두 번째는 유추할 기회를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내 두뇌의 유추 능력, 상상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박탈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알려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모치고 선생님한테 물어보면요, 뭐라고 해야 돼요? 어, 끝까지 읽어. 그렇게 해야 돼요. 세 번째는, 세 번째, 그 다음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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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답이 나올 것 같아요. 뭐예요?
생각하죠.
세 번, 아, 생각해보가 아니라 이렇게 물어봐야죠. 어, 끝까지 읽었더니 무슨 내용인지 감이 좀 안 오니? 라고 물어봐줘야죠. 근데 인간은요, 감이 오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문맥 안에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충이라도 무슨 뜻일 거라고, 그러니까 유추가 되는 거예요. 내용을 다 읽으면.
근데 하나도 모르겠다는
아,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laughs>
다 읽고 나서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그걸 뭐라고 하냐면 유추. 유추라고 해요. 이제 상상하는 거죠. 상상하기인데, 이건 이제 앞뒤 문맥을 통해서 한번 아, 이게 무슨 뜻일 것이다라고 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 상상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것의 핵심은 뭐냐면 유추해보고 내 생각 정리하기입니다. 이 내 생각을 이제 주관화라고 하거든요. 주관화. 자, 인간은, 인간은 판단의 기준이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이가 이렇게 생각, 뭐라고 생각한다. 이 생각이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념을 명확하게 알지 못하면 늘 왜곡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개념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개념이 없는 사람은 그냥 지 멋대로 사는 거예요. <laughs> 그걸 개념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인류의 보편적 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개념을. 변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개념은 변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편적 진리예요. 그러니까 보편적 진리를 모르고 내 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개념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있습니다. 이 주관화된 생각이 있으면 그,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보통 이게 이제 편견, 선입견이 되는데 이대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를 판단할 때 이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대부분. 그래서 그냥 아예 몰라요. 그러면 아예 개념이 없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자기 생각도 없는 사람이에요. 아예 생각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 네 번째가 뭐냐면 사전 찾기예요. 사전. 근데 여기 사전의 뜻이 뭐라고요? 인류의 보편적 진리라고요. 이 보편적 진리. 사전이 개념입니다. 사실은. 사전 찾았어요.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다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개념 심화학습의 마지막 단계인데요. 비교하기입니다. 비교하기. 뭐와 무엇을?
내 생각.
내 생각과 인류의, 내 생각과 인류의 보편적 진리인 사전과 비교해 보는 거야. 누구, 그러면 그 다음은 누구 거 바꿔야 돼요?
내 거 바꿔.
사전아 너 왜 그렇게 써있니? 너 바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내 생각을 바꿔야 되겠죠. 내 생각을 바꾸는 것. 그러면 뭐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인류의 보편적 진리에 가까워지는 그런 삶을 살겠죠. 이것을 좀 어려운 말로 제가 조금 깊이 있게 말씀드릴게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은 진리를 찾는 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학문이라는 게 뭐냐면 사실 진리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개념 심화를 한다는 게 뭐냐면 진리에 가깝게 가는 삶을, 그러니까 왜곡시킨 것들을 바로 잡아가면서 살아가는 게 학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학문, 그러니까 우리가 사전 찾기, 모르는 낱말 사전 찾기가 단순하게 아 모르는 뜻 이해력을 높이는 정도에서 끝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결국에 그렇게 가야 진리를 찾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왜곡된 걸 바로잡기도 하고 정확하게 알아가는 것이 이제 개념 있는 삶, 개념을 가진 자의 삶이 되겠죠. 이게 이제 개념 심화 학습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네모치기 하는 것이요, 이렇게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단순히 이해력 키우는 것, 어휘력 키우는 것이 아니죠. 근데 이렇게 이런 힘이 생기자, 이런 힘이 생기죠. 힘이 생기면 정보를 차곡차곡 축적해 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그리고 유추 능력이 생겨가지고요, 하나를 배우면 열을 알아가는 능력이 그래서 생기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가르쳐줬던 달사가 되는 거예요. 달사. 이 개념 심화 학습법은 정약용 선생님도 아주 강조했던 매우 중요한 공부법입니다. 한 단어를 가지고 그렇게 깊이 있게 생각하고 찾아가라는 거죠.